안녕하십니까. 상당히 좋은 아침은 아니고요, <laughs> 좋은 오후입니다. 야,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제가 오전에 딴 일을 좀 보냐고 농땡이죠. 그리고 어제는 제가 현장을 안 나갔어요. 그러니까 그 전에 어제 또 농땡이 깠죠. <laughs> 어제 한 번도 안 갔습니다. 한 번도. 왜냐면 어제 와이프님 생신이시기 때문에 <laughs> 생신을 즐겼죠. 그러다 보니까 어제 안 갔는데 조금 걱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어제 안 갔으니까 그제 영상 보셨죠? 그저께 이제 그 어디야, 담을 기둥 2개 정도만 못 샀거든요. 근데 저도 아니 궁금할 수 없습니다. 실질적으로는 어제 음성 보고는 받았는데 잘 되고 있다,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? 이 친구들이 no problem, 전혀 문제 없어, 걱정하지 마. <laughs> 맨날 오케이 가요 이러는데 걱정이 조금 되죠. 그래서 오전에도 딴 일을 보고 제가 이제 가는데 과연 얼만큼 진행이 됐을지, 어저께 이제 전화상으로 자꾸 물어볼 때는, 그 친구들은 전화가 없고요. 저희 빅토리아하고 글리벌한테 가서 확인하고 얘기해줘, 가서 확인하고 얘기해줘, 이래야 됩니다. 전화가 없어. <laughs> 한 10명 되는 친구들이. 근데 잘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궁금합니다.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지, 과연 어디까지 됐을까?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얼만큼 됐을 것 같은지 맞춰보세요. 저는 지금 이제 기둥과 기둥 사이에 두 개의 벽이 남았었는데 그거하고 나머지 한 칸, 두 칸 옆으로 쫙쫙 더 쳐, 그 블록을 올려야 되는데 못 올렸었거든요. 그건 당연히 다 마무리가 됐었을 거고, 그 다음에 마감 위에 이렇게 보를 지금 거의 다 했을까? 그 다음에 기둥을 조금 더 연장해서 쳐야 되거든요. 하여간 두루두루 하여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많이는 못 나갔을 것 같아. 진짜 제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, 관리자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속도는 확연히 다릅니다. 왜냐면 놀 수가 있잖아. 눈치 안 보고. 거의 다 왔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현장 가서 다시 켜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아니 궁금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응? 오, 잠깐만. 잠깐만. 별 차이 없는데요. <laughs> 야, 실망스러워. 갑자기 급 실망스럽네. 잠깐만요. 제가 얼핏 보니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. 잠깐 주차하고 빨리 가야 되겠다. 야, 이거 큰일 났네. 그 실망스러운 모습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. 지금 현장 인원이 10명인가 11명 되기 때문에 진도가 좀 빨리 나가는 편인데, 어제 하루하고 오늘 지금 벌써 하루가 거의 다 가가는데, 근 이틀 하루 반을, Good afternoon, 하루 반을 거의 <laughs> 제 생각보다 지금 다 왔는데, 좀 실망스러워. 아니, 실망스러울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제 생각보다 조금 진도가 덜 나갔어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거 봐, 놀고 있잖아 지금. 이러면 안 되는데. 어?
아, 놀고 있어. 아, 잠깐만요. 일단 혼 좀 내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helper들이 놀고 있네. Helper들 놀고 있고 저 뒤에서도 또 놀고 있고. 이런 일이 진행이 안 됐지. 기존에 있던 친구들은 저기서 하고 있네. 뒤에서 하고 있고 신입들이. <laughs> 자, 끊어갈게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화가 좀 나네. 야, 아니 제가 진짜 조금 화가 갑자기 확 올라와가지고 좀 식히고 왔습니다. 냉수 한 잔 먹고 지금 한 30분 정도 앉아서 식히고 왔는데 또 때마침 화가 막 올라올 때 아시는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다행이죠. 이제 차 타고 오면서 봤으니까 화나는 거는, 아니, 농땡이 칠 수 있어 진짜. 예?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실수할 수 있고 농땡이 칠 수 있어. 하지만 거짓말하고 변명을 늘어놓으면은 특히 한국 사람들 그 용납이 안 된다고요. 뭐 저는 더하고. 그래서 자꾸 뭐 변명 아닌 변명을 계속 늘어대니까 너무 화가 더 나더라고. 자, 이 친구들은 이제 일을 못 나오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몇 명 아까 그 봤던 앉아서 놀고 뭐 놀아서 그러는 게 제가 화난 게 아니고 노는 건 괜찮은데 안 놀았다고, 계속 일하고 있었다고. 일하고 있긴 제가 다 봤는데, 그쵸? 야, 이게 참 이러면은 기만을 당하는 느낌? 그래서 잠깐만요. 제가 다시 좀, 아까랑은 그림이 좀 틀리죠? 막 바짝바짝 다들 안 놀잖아. 앉아있는 친구들도 없고, 어? 참 아직 뭐라고 안 했습니다. 근데 뭐라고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. 그냥 놀았던 친구들은 오늘이 뭐야, 목요일인가요? 목요일이니까, 목요일이야? 그러면 목요일? 예. 저 주말까지만 하고 그만 나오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좀 끊었다 갈게요. 아, 제가 또 오니까, 여기 또 오니까 스팀이 갑자기 또 올라오네. 잠시만요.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면은 뭐 지금 열심히들 하고 있지만, 아, 제가 영상을 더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감정 정리가 안 돼가지고, 야, 오랜만에 감정 컨트롤이 안 되고 있네요. 그래서 잠시만요. 금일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진도는 조금 늦을 수 있어요, 진짜. 그리고 와서 보니까 그렇게 많이 늦은 것 같진 않아. 뭐 조금 늦기는 했는데 있었으면은 조금 더 많이 진도가 빠졌겠죠. 아마 오늘 여기 기둥을 이런 것까지 다 쳤을 것 같은데, 그걸 떠나서 아까 그렇게 막 자꾸 핑계대고 이유대고, 그래서 또 제가 이제 우리 오래 근무했던 알렉스나 크리스찬 이 친구들한테 또 물어봤죠. 응? 야, 이 친구들이 얼마나 많이 농땡이를 깠냐 했더니 이게 바로 바로 대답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? 뭐 yes든 no든 그러면은 좀 부정적인 거야. 그래서 많이 얼마나 까냐 했더니 가만히 있어. 그래서 되게 열심히 일을 했냐? 또 가만히 있어. 이러면 일을 열심히 안 한 거고 농땡이를 깐 거야. 그래서 괜찮으니까 얘기해봐라. 이 친구들이 이제 그 한국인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? 오래 여기서 근무했어. 저하고 근무를 오래 하고 또 이 현장도 오래 했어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자기들이 기술자야. 그러면 이렇게 새로 신입 온 친구들, 그 또 기술이 없는 친구들, 그 한국어로 치면 뭐라 하죠? 잡부라래죠. 이 친구들한테 뭐라고 이렇게 지시하고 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? 한국인 제 마인드로는. 근데 이 친구들은 안 합니다. 왜냐면 그냥 냅둬, never mind야. 왜? 내 팀이 아닌 이상은 괜히 얘기했다가 싸움 나요. 그러니까 얘기도 안 하고 또 조금 서운한 부분도 있긴 한데 또 이해를 해야 됩니다. 또 저한테도 이렇게 와서 얘기를 하진 않아. 근데 제가 이렇게 조근조근 물어보면은 그때 돼서 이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요. 싸움 날까봐 서로 그 이제 피하는 거지. 그래서 지금 얘기해 보니까 예, 열심히 잘 안 하고 뭐 한두 명 빼고는 열심히 잘 안 한다. 응? 그런 얘기를 또 하니까 아, 또 더 열받을라네. 이거 어떻게 하지? <laughs> 그렇다고 제가 이 친구들한테 막 성질을 내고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아까 진짜 너무 화가 나서 훅 하고 올라왔는데, 야, 지금도 좀 감정을 좀 내려앉혀야 됩니다. 여튼 오늘 뭐 거의 끝날 때 다 됐습니다. 다 됐는데 마무리 영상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안 나왔더니 이런 일이, <laughs> 어제 와이프 생일을 <laughs> 조금 즐기고 왔더니 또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. 어? 예상은 좀 했는데 조금 조금 많이. 아, 또 뭐 누구 책임이야? 내 책임이지 뭐. 그렇다고 생일, 그냥 저희 뭐 환대한 뭐 그런 파티란 게 아니고 그냥 같이 시간을 보냈을 뿐인데 좀 아쉽습니다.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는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오늘 마음이 좀 조금 안 좋고 답답합니다. 응? 열심히 하는 친구는 열심히 합니다. 마무리 됐어도 지금 시간이 끝났는데도.
Okay, okay na.